안녕하세요. 핏엔젤 박연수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목, 어깨, 허리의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흉추 가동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목, 어깨, 허리가 아프면 스트레칭도 하고 움직여 보기도 하죠. 그런데 이 방법으로는 통증이 효과적으로 사라지지가 않아요. 목, 어깨, 허리는 흉추에 붙어 있어서 조화롭게 움직이게 돼요. 그런데 등이 굽고 근육들이 딱딱하게 뭉치게 되면 흉추의 움직임이 줄어들게 되고 목, 어깨, 허리의 움직임 또한 제한이 생겨서 통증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흉추 가동화 운동으로 딱딱하게 뭉쳐있는 흉추를 부드럽게 풀어내어서 통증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이 운동이 얼마만큼 나에게 효과적인지 비교를 해볼 건데요. 관절들을 움직이면서 어디에 얼마만큼 통증이 있는지 꼭 기억을 해 놓으세요. 운동을 한 후에 다시 비교를 해볼게요. 네, 저희 선생님을 모셔왔어요.
안녕하세요. 이름 강사입니다.
네, 저희 선생님과 같이 흉추 가동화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트를 깔고 side bend처럼 팔꿈치 대고 옆으로 이렇게 누워주세요. 팔꿈치 어깨 일직선 만들어주시고 위에 다리는 뒤로, 뒤로 직각, 아래 다리는 앞으로 직각 90도를 만들어주세요. 몸통을 반듯하게 해주시고 팔꿈치를 밀어내서 귀와 어깨가 멀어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위쪽에 있는 골반에 손을 얹어 볼게요. 그렇죠? 이 골반 뼈를 앞쪽에 있는 무릎으로 최대한 가까이 갖다 대볼게요. 그렇죠. 최대한. 자연스럽게 여기 상체가 살짝 돌아가면서 시선 바닥 쪽으로 향해 주세요. 골반을 잡았던 손을 위쪽으로 들어서 아래쪽 겨드랑이 쪽으로 손끝을 최대한 뒤쪽으로 밀어 넣어 볼게요. 몸통까지 뒤쪽으로 밀어서 오른쪽 어깨가 왼쪽 팔꿈치까지 최대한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뒤쪽으로 밀어서 손을 쭉 깊게 넣어 볼게요. 왼손을 엄지손가락 이마 쪽으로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고 앞으로 쭉 펼칠게요. 네, 어깨를 바닥 쪽으로 그냥 철퍼덕 내려줄게요. 오른 귀가 바닥에 댔죠? 네, 그 다음에 왼손에는 버티고 있으면 안 돼요. 왼손에는 힘을 최대한 빼서 늘어뜨려 주세요. 네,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호흡을 해주세요. 네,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딱딱하게 긴장되어 있는 등 근육이 천천히 풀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혹시 이 가슴에 찝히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신 분들은 손을 그냥 빼서 옆으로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어깨에도 힘을 살짝 빼주시고. 그렇죠. 손에는 힘을 주지 않아요. 온몸에 힘을 빼면서 천천히 부드럽게 풀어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렇게 10초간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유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왼손을 옆으로 펼쳐주세요. 그렇죠. 겨드랑이에 꼈던 손을 옆으로 스르르 빼내 볼게요. 그래서 또 옆으로. 그렇죠. 그 상태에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어깨 긴장을 빼시고 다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네. 왼쪽 어깨는 위로 들고 오른쪽 어깨는 아래로 눌러볼게요. 까딱 까딱. 그렇죠. 왼쪽 어깨는 들고 오른 어깨는 눌러주고 하나, 다시 들었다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깨를 움직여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열, 지금 굽혀있는 아랫다리, 왼다리를 쭉 펴내면서 그대로 배 바닥으로 닿도록. 그렇죠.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지금 오른볼이 바닥에 닿아 있어요. 귀 왼볼 바닥에 닿도록 돌려줄게요. 가슴 스트레칭을 할 거예요. 우리 소흉근, round shoulder를 만드는 소흉근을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왼쪽 팔꿈치를 90도 굽혀볼게요. 팔꿈치가 귀만큼 올라가도록 살짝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 다리를 살짝 들어서 뒤로, 왼다리 너머로 넘겨볼게요. 이렇게 다리 넘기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무릎을 구부려서 양쪽 무릎을 구부린 후에 아래 왼쪽 엉덩이는 살짝 안쪽으로, 그리고 위쪽 엉덩이 골반은 뒤쪽으로 살짝 눌러주세요. 이렇게만 하셔도 똑같이 가슴 근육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세요. 굳이 불편하신데 다리를 넘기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 상태에서 소흉근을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하기 위해서 몸을 동그랗게 좀 말아볼게요. 머리에서부터 상체까지 동그랗게 말아줄게요. 그렇죠. 더 여기 가슴 겨드랑이 쪽이 팽팽하게 당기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크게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온몸에 긴장을 빼주세요. 다시 들이쉬고 내쉬면서 힘을 빼시고 크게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소흉근이 늘어난다고 생각해 주세요. 소흉근이 늘어나면서 round shoulder가 예쁘게 펴지는 상상을 해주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고개를 살짝 들어서 왼쪽 팔꿈치를 쳐다볼게요. 그렇죠. 살짝. 고개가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바닥에 닿지 않아도 돼요. 고개 들어서 팔꿈치를 살짝 쳐다보셔도 돼요. 다시 왼쪽 볼 바닥으로 돌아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동그랗게 말아볼게요. 아까보다 조금 더 동그랗게 굴고. 그렇죠. 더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그렇죠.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왼쪽 어깨를 바닥으로 꾹 10초간 눌러볼게요. 어깨 바닥으로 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천천히 바닥에 배. 편하게 살짝 쉬어주시고.
동작을 하는 동안에 몸에 긴장을 하시면 안 돼요. 편안한 호흡으로 딱딱하게 굳어있는 근육들이 천천히 풀어진다고 상상을 하면서 동작을 해주세요. 반대쪽도 해볼게요. 사이드 플랭크처럼 팔꿈치 어깨 대고 그대로 위에 다리는 뒤로 90도 이렇게. 그렇죠? 아랫다리는 앞으로 90도 이렇게 직각을 만들어 주시고 팔꿈치 조금만 더 뒤로 올게요. 등이 조금 더 일직선으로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위쪽에 있는 골반 뼈가 앞쪽에 있는 무릎에 최대한 가까이, 그렇죠. 눌러주면서 자연스럽게 몸통이 돌아가죠. 그리고 시선 바닥 쪽으로 향해 있고 팔꿈치는 더 밀어서, 그렇죠. 밀어내주세요. 손을 높게 들어서 겨드랑이 깊숙이 찔러줄게요. 몸통이 앞으로 내려가지 않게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몸까지 뒤쪽으로 밀어서 어깨가 팔꿈치에 더 최대한 가까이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최대한 갈 수 있는 만큼 가셨으면 너무 무리해서 하지 않으셔도 돼요. 할 수 있는 만큼에서 동작을 해주세요. 최대한 갔으면 오른손을 위쪽으로, 그 다음에 쭉 뻗어 볼게요. 뻗었던 손에는 힘을 주지 않아요. 편안하게. 그리고 너무 앞쪽으로 가지 않게 살짝 몸통을 더 뒤쪽으로 해주시면 좋죠. 어깨에 힘을 빼고 손을 살짝 구부려도 괜찮아요. 긴장을 다 빼주세요. 버티고 있으면 안 돼요. 힘을 다 빼주시면서 크게 호흡 들이쉬고 내쉬고, 그렇죠. 들이쉬고 내쉬면서 온몸에 힘을 빼주세요. 가슴이 찝히신 분들은 손을 빼서 옆으로 해주세요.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근육들이 부드럽게 풀어지고 있어요. 들이쉬고 내쉬고, 한 번 더 들이쉬고 가늘고 길게 내뱉어주세요. 위로 뻗었던 손을 옆으로, 겨드랑이에 꼈던 손을 옆으로 빼내주세요. 그렇죠. 그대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들이쉬고 내쉬고 오른쪽 어깨는 위로, 왼쪽 어깨는 아래로 으쓱 까딱까딱 움직여 볼게요. 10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그대로 굽혀있는 다리 펴내면서 배 바닥으로. 네, 이렇게 오른쪽 귀 바닥으로 닿도록 그대로 돌려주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오른 팔꿈치를 90도 구부리고 팔꿈치가 귀만큼 올라갈 수 있도록 살짝 끌어올려주세요. 귀만큼. 팔꿈치가 귀만큼 올라가지 않고 이 상태에 있으면 효과적으로 소흉근이 풀어지지가 않아요. 소흉근이 효과적으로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팔꿈치를 귀만큼 올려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왼다리를 들어서 오른다리 옆으로 내려놓을게요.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접어서 해주셔도 돼요. 그대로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그렇죠. 왼손은 편안하게 하셔도 되고 머리부터 등까지 살짝 구부려 볼게요. 굴고 동그랗게. 그렇죠. 가슴이 더 당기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네, 다리에는 힘을 쭉 빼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뻗으셨는데 나는 뻗는 게 편하다 그러면 뻗고 구부려도 돼요. 이렇게 구부려도 돼요. 그냥 다리는 편안한 방법으로 해주세요. 지금 여기 가슴 겨드랑이 소흉근을 하고 있는 거지 다리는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편안한 방법으로 고개를 살짝 들어서 오른쪽 팔꿈치를 쳐다봐 주세요. 그렇죠. 얼굴을 바닥에 닿지 않아도 돼요. 들고 있어도 돼요. 다시 고개 돌아서 그렇죠. 아까보다 조금 더 굴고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그렇죠. 네, 동그랗게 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크게 들이쉬고 휴. 네, 이렇게 10초간 유지할 거예요. 네, 큰 호흡을 하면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소흉근을 풀어낸다고 생각하세요. 소흉근이 풀어지면서 말려있는 어깨가 이렇게 펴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크게 들이쉬고 다시 크게 들이쉬고, 네. 어깨를 바닥으로 10초간 눌러볼게요. 어깨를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열. 천천히 바로. 네, 편안하게 쉬어주시고, 네, 무릎을 구부려서 애기 자세를 해볼게요. 엉덩이 뒤꿈치에 내려놓으시고, 네, 그대로 양손을 쭉 뻗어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광배근을 스트레칭 할 거예요. 네, 쭉 뻗었던 손, 오른손 먼저 이렇게 왼손 쪽으로 길게 뻗어서 가볼게요. 네. 오른쪽 가슴이 무릎에서 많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네, 무릎 가슴 붙이고 손만 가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가슴 겨드랑이 쪽, 이쪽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오른쪽 가슴 겨드랑이 쪽을 바닥으로 꽉 눌러주세요. 그러면 왼쪽 여기 겨드랑이 쪽으로 살짝 내다보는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기울여지는 느낌. 그렇죠? 굉장히 많이 당기는 느낌이 있으면 굉장히 잘 하시는 거예요. 오른손가락, 엄지손가락을 들어볼게요. 주먹 쥐고 엄지손가락 들어요. 네, 쭉 뻗은 상태에서 이 엄지손가락이 오른쪽 어깨 터치할 수 있도록 팔꿈치를 구부려서 터치. 그렇죠. 쭉 묵직하게 와서 다시 내려갈게요. 그렇죠. 쭉 묵직하게 쭉 삼두에서부터 광배근까지 늘어난 느낌이 있어요. 다시 내려가고 셋, 내려가고 넷, 후, 다섯, 후. 그렇죠. 좋아요. 네, 여섯, 쭉 뻗어서 네, 좋아요. 일곱, 후, 여덟, 쭉, 네, 아홉, 그렇죠.
열, 휘. 네, 호흡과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네, 이번에는 반대쪽 가볼게요. 쭉 뻗어서 네, 양손 오른쪽으로 따라라라라 움직여 볼게요. 왼손 손바닥이 오른손 손바닥으로 갈 수 있도록 쭉. 그 다음에 최대한 쭉 손이 늘어났죠? 왼쪽 여기 겨드랑이 쪽을 바닥으로 갸우뚱 네, 눌러볼게요. 그러면 네, 최대한 늘어난 느낌이 있어요. 쭉. 네, 크게 들이쉬고 내쉬고 휘. 그렇죠? 온몸의 긴장을 빼주셔야 돼요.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고 왼손 엄지손가락 들어주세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어깨를 터치할 수 있도록 하나, 휘, 좋아요. 둘, 휘. 네, 이쪽에 붙어있는 삼두와 여기 광배근을 분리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셋, 그렇죠, 좋아요. 넷, 다섯, 좋아요. 여섯, 휘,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바로 다시 가운데로 돌아가서 네, 손 살짝 접어서 볼이나 이마 대고 편안하게 쉬어줄게요. 선생님, 이게 편하세요? <laughs> 뭔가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 마지막 한 동작 하고 끝낼게요. 네, 지금 애기 자세를 하고 있잖아요. 이 자세에서 팔꿈치 무릎 가까이 가져다 대볼게요. 양쪽 팔꿈치 무릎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고개는 살짝 들어줄게요. 팔꿈치를 눌러서 등을 판판하게 눌러내는 힘을 계속 주세요. 고개 떨궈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왼손 허리 뒤로 이렇게 뒷짐 져볼게요. 이렇게 뒷짐지고 오른 팔꿈치를 바닥으로 밀어내서 그 힘으로 가슴 어깨를 젖혀서 천정으로 향할 거예요. 시선은 자연스럽게 같이 천정을 향해 볼게요. 네, 밀어내서 곧장 위로. 네, 밀어내면서 몸통이 뒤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
얘가 요렇게 이탈해버리면 안 돼요. 어깨와 팔꿈치는 일직선으로 그대로 유지하면서 가슴을 젖혀서 최대한 천정 쪽으로 향해 주시게 하면 돼요. 네, 네 개로 나눠서 천천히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네, 그렇죠. 네 개로 나눠서 처음 자세로 돌아가 주세요. 다시 둘, 가슴과 어깨를 젖혀서 천정 쪽으로 휘. 네, 오른쪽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가주셔야 돼요. 네, 계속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 밀어내는 힘 그대로 네 개로 나눠서 하나, 둘, 셋, 넷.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오른 팔꿈치 밀어내고 가슴 겨드랑이 천정. 쭉쭉쭉 하나, 둘, 셋. 네, 두 번 더 팔꿈치를 밀어내서 천정 쪽으로. 그렇죠. 점점 더 천정 쪽이 더 보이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더 잘 돌아가게 되죠. 다시 천천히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한 번. 네, 팔꿈치를 밀어내서 가슴 겨드랑이 천정. 더 최대한 많이 돌아갔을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바로 반대쪽. 네, 왼쪽 팔꿈치 무릎 대고, 네, 손 뒷집. 그대로 팔꿈치를 밀어내는 힘으로 가슴, 어깨를 천정 쪽으로 쭉. 네, 그대로 천천히 네 개로 하나, 둘, 셋 버티면서 내려오고 다시 들이쉬고 내쉬면서 팔꿈치 눌러내서 휘. 좋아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셋. 팔꿈치 밀어서 쭉. 그렇죠. 시선 자연스럽게 같이 봐주세요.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두 개만 더 들이쉬고 내쉬면서 팔꿈치 밀어서 좋아요. 쭉쭉쭉 최대한 많이 갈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버티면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팔꿈치 밀어서 팔꿈치와 어깨는 멀어지면 안 돼요. 이탈하면 안 돼요. 일직선으로 유지하면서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쭉 네 개로 하나, 둘, 셋, 넷. 살짝 내려가서 편안하게 쉬어주시고. 네, 우리 가동화 운동을 다 해봤는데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한번 다시 이제 관절들을 움직여 볼게요. 다 같이 따라해 주세요. 고개를 앞뒤로. 그렇죠. 움직여 보고 또 좌우로.
네, 그리고 돌려보기도 하고, 네, 그리고 손, 어깨 여기 뒤로 이렇게 잡아보세요. 반대로도 잡아보고, 네, 움직여보세요. 그리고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네, 앞뒤로 움직여 보세요. 그렇죠. 네, 이렇게 지금 움직여 봤잖아요. 운동 전후랑 지금 어떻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하늘을 바라볼 때 약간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조금 부드럽게 고개를 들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옆으로 몸통을 접었을 때 골반이 많이 빠져야 조금 굴곡을 더 시킬 수 있었는데 골반이 많이 빠지지 않고도 갈 수 있는 범위를 조금 더 넓혀서 가게 되더라고요.
가동 범위가 많이 좀 좋아졌네요. 그리고 넘길 때도 가동 범위가 넓어지면서도 좀 부드럽게 됐고. 네. 여러분은 어떠세요? 운동 전에 조금 아팠고 뻑뻑한 부위가 좀 부드러워지셨나요? 효과를 보신 분은 아, 나는 어디 어디에 효과가 있다, 또는 나는 효과가 없다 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효과를 볼 수 있는 더 좋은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꼭 댓글 남겨주세요.